구약성경 사무엘하 19장 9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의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샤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에 오니라. 아멘. 예나 지금이나 정치인 혹은 왕들은 누구든지 역사에 길이 길이 남는 위대한 정치인, 정말 훌륭한 정치인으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조선시대를 보면 연산군 같은 그러한 왕도 마음속에는 역사의 길이 길이 성군으로 기억되고 또 기록되기를 바랬을 겁니다. 그러나 결과는 왕이라는 칭호도 받지 못하고 이제 왕에서 군으로 강등되어 그냥 유배를 당하고 죽는 그러한 인물이 있습니다. 반면 세종대왕, 정조대왕 이런 분들은 대왕이라는 호칭을 받고 우리 역사 후대들도 참 훌륭한 분이다. 또 세종대왕 같은 분들은 뭐 우리 서울 한복판에 큰 또 뭐 동상을 만들어 놓고 사람들 오며 가며 또 이제 기억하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연산군 혹은 세종대왕 이런 사람들이 어떤 분들은 대왕이다, 어떤 사람은 그냥 왕도 저건 왕도 아니다, 군이다 라고 이렇게 딱 이렇게 좀 후대가 평가하는 그 결정적인 이유가 뭐라고, 기준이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이 머리가 좋으냐 안 좋으냐, 오래 살았느냐 짧게 살았느냐, 또 나이가 많으냐 적으냐, 이런 문제는 결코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문제는 탕평 정치를 했느냐 포용 정치를 했느냐 아니냐, 거기에 달려서 그 당시나 후대나 그 한 왕이나 대통령이나 정치인을 평가할 때 참 훌륭한 분이다, 아 저건 왕도 아니야 라고 평가를 하게 되죠. 여러분, 사람은 누구든지 다 내 편, 내 편이 있습니다만 그것을 뛰어넘어서 포용 정치, 또 이제 탕평 정치를 하는 사람, 특별히 정조대왕 같은 분들이죠. 그런 분들, 뭐 자기 아버지를 죽인 정적 원수가 뭐 지금 시퍼렇게 살아있는데 왕이 돼서 얼마든지 뭐 피바람 불어 일으킬 수도 있어요. 왕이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질 않고 다 그 사람들 끌어안고 결국은 뭐 이런 또 수원에 또 이런 뭐 성도 만들고 이런저런 것들에서 결국 후대 정말 멋있는 왕이다, 훌륭한 왕이다, 근데 그런 인정받는 분이 또 이제 정조대왕 같은 분이죠. 오늘 말씀은 압살롬의 반역이 진압이 됐습니다. 쿠데타 주역인 수괴 압살롬이 죽었습니다. 처음에 이 아들 죽은 것 때문에 다윗이 비통해 하다가 요압 장군의 진정 어린 직언을 듣고 이제 마음을 돌려서 이제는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또 이제 나라를, 백성을 추스려야지라고 하는 그때에 이 백성들 간에 큰 고민이 생기게 됐습니다. 우리 사무엘하 19장 9절 10절 말씀을 읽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이제 쿠데타가 실패가 됐습니다. 쿠데타의 수괴 압살롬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지금 상당한 혼란 가운데 있어요. 그래서 백성들 사이에 그 백성 지도자들, 장로들, 각 지파의 지도자들 사이에 큰 갑론을박 논쟁이 일어납니다. 두 가지죠. 하나는 우리가 압살롬을 새 왕으로 인정해서 기름을 붓고 우리가 다 압살롬 편에 섰다. 근데 지금 쿠데타가 실패해서 압살롬이 죽었다. 이게 어떻게 하면 좋겠냐. 두 번째는 다윗이 지금 예루살렘에서 쫓겨나서 저 광야에 지금 있는데 이 다윗이 옛날 우리를 블레셋과 여러 전쟁에서 우리를 구원해 준 고마운 왕이 아니냐. 이 두 사이에 지금 백성이 막 갈등을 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 왕에게로 돌아가자니 면목이 없고, 또 그렇다고 이대로 있자니 계속 반역자의 편에 서게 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아주 곤란스러운 입장이 백성들 사이에 있어서 이런저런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고민을 합니다. 이 소식이 다윗 왕에게 들려지죠. 이때 다윗 왕이 사독, 아비아달 두 제사장을 불러서 소식을 다 듣고 또 이제 자기 마음을 그들에게 전달을 해 주게 됩니다. 이때 다윗이 이 고민하는 백성들에게 왕으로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은 두 가지 가능성이 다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 반역자들을 다 죽여라. 우리 조선시대로 말하면 삼족을 멸해라 라고 말해도 틀린 거 아니에요. 왜요? 반역자고 쿠데타를 일으켰으니까. 근데 또 하나는 이제 뭐 지나간 것은 지나간 것이고 다 용서해라. 내가 좀 그들을 수용하고 탕평하고 또 다시 나라를 세워야 되니까 앞으로 나가자라고 결정을 해도 됩니다. 이것은 오로지 다윗 왕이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될 수 있는 그런 선택의 몫은 다윗에게 있습니다. 근데 다윗이 어떤 결정을 하고 어떤 선택을 하나요? 우리 12절, 13절, 14절 말씀 읽습니다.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샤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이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지금 이런 막 갈등하고 고민하는 백성들에게 다윗이 왕으로서 메시지를 던진 게 뭡니까? 두 가지를 메시지를 전합니다. 백성들에게 너희는 다 내 형제고 골육이다. 지금 왜 이렇게 갈등하느냐? 지금 나를 빨리 다시 다윗 백향목궁으로 나를 모셔오도록 조처를 빨리 해라 라고 백성들을 다 내 백성이다, 내 형제고 내 핏줄이고 다 내 골육이다 라고 이 반역한 백성들을 끌어안아요. 두 번째, 아마샤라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죠. 아마샤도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 장군을 이어서 내 앞에서 지휘관으로 장군으로 계속 있을 것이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은 하나님께서 내게 벌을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아마샤가 누굽니까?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킬 때 압살롬 반란군의 총지휘관이 아마샤예요. 이게 반란군의 넘버 2입니다. 아주 중요한 그런 사람이 아마샤인데, 이 사람을 뭐라 그래요? 내 형제다, 내 골육이다. 내가 반드시 요압 다음으로 너를 쓰겠다. 요압 대신해서 너를 중요한 장군으로 세우겠다. 맞아, 하나님이 이 내 말을 내가 지키지 않으면 내게 벌 위에 벌 내리시기를 바란다 라고 공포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참 엄청나죠? 다윗의 그릇이 이 정도 큰 거예요. 지금 반란을 일으켰던 아들 압살롬은 요압 장군에 의해서 죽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후속 조치를 해야 되는데 반란군의 넘버 2 아마샤를 너는 내 골육이고 형제다. 내가 너를 중용한다. 요압 다음으로 너를 쓰마. 또 모든 백성과 장로들에게 다 내 형제고 골육이니 돌아와라. 우리 다시 나라를 세우자 라고 포용 정책, 탕평 정책을 쓰게 됩니다. 그 결과가 무엇인가요? 14절 보시면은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이 말을 듣고 모든 백성이 휴 한숨을 내쉬고 이제 살았구나. 다윗 왕이 우리를 용서해 주신구나. 우리를 다 끌어안고 가는구나 라고 해서 어때요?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했어요. 아, 다윗 정말 멋있는 왕이다. 훌륭하구나. 정말 도량이 넓은 왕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모든 백성들이 다윗을 정말로 존경하고 왕으로 인정하고 다시 그래서 궁으로 돌아오는 그러한 일이 되고, 지금 우리가 말하는 다윗이 그래서 다윗입니다. 만약 이때 다윗이 왕으로 충분히 할 수 있죠. 이놈들이 살아있는 버저 어엿이 살아있는 나를 두고 쿠데타를 일으켜 이거 삼족을 멸해라 해도 이거는 누가도 말 못해요. 그죠? 왜? 쿠데타를 일으켰으니까. 그런데 이미 전쟁은 지나갔고 과거는 과거고 이제 우리가 앞으로 나가자라고 모든 백성을 또 그 넘버 2인 아마샤까지 끌어안고 나라를 새롭게 세우자, 앞으로 나가자라고 말함으로 우리가 지금 말하는 다윗 같은 훌륭한 왕으로 인정이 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지금 우리나라가 정말 여러 가지로 힘듭니다. 뭐 깨어 기도할 때예요. 경제도 뭐 다 힘들다 힘들다 아우성 소리가 여기저기서 나죠. 뭐 여러분도 그러실 것 같고, 특별히 자영업 하는 분들은 뭐 참 많이 힘들고, 저 우리 요 동네 광교도 보면은 뭐 문 닫은 집 엄청나게 많고요. 지난주 노회에 있었는데 노회에 가서 여러 목사님들 이야기 듣고, 또 노회장 목사님 또 이제 이런저런 또 이제 노회 안건 처리하는 과정 가운데 또 갑론을박이 있을 때 그 노회장 목사님이 하도 답답하니까 자기 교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서울에 아주 큰 교회입니다. 한 10,000명 되는 교회예요. 뭐 이름만 대면 다 아는 교회인데, 근데 작년에 예산이 10% 이상이 줄었대요. 지금 난리 났대요. 장로님들, 목사님들. 그래서 자기도 1년에 한 달을 병원에 입원해 있답니다. 그렇게 지금 속상할 일이 많고, 좀 여러 가지 어려운 게 많고, 지금 정말 이게 뭐 여러분 볼 때 큰 교회는 뭐 좋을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다. 지금 저희도 아무리 쥐어짜고 쥐어짜도 이거 뭐 정말 아주 힘들다. 이제 그러면서 우리 좀 서로 큰 교회나 작은 교회나 좀 우리 마음을 합해서 겸손하게 기도하고 또 교회를 잘 섬깁시다. 이런 정말 눈물 어린 호소를 30분 이상 하셨어요. 하여튼 뭐 큰 교회 작은 교회 할 것 없이 뭐 다 이제 사람들이 힘드니까 교회도 다 이제 힘든 그런 게 지금 경제적으로 뭐 그런 게 있고요. 또 정치적으로 이게 너무 지금 힘들어요. 뭐 내 편 내 편이 이게 지금같이 갈등 있는 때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죠? 정말 이게 뭐 내 편 내 편을 갈라치게 하는데 이게 뭐 너무 이게 심각해서요. 이게 정말 도를 지나치는 그러한 일들이 정말 많아서 이게 뭐 늘 역사의 진보 보수는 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적당하게 좀 이게 있고 또 화합할 때 하고 또 아닐 때는 아니고 뭐 이런 긴장 화합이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거는 뭐 완전히 그냥 갈라치기로 나가버리니까 이게 지금 정치가 백성들에게 위로를 주기보다는 정말 손가락질 받는 그러한 상황이 돼버렸고, 우리 백성들도 더불어서 뭐 이 편 내 편이 싹 갈라졌어요. 목사도 그래요, 여러분. 목사도 보면은 내 편 내 편이 쫙 갈라졌습니다. 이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도 이게 조금 생각 다르면은 완전히 그냥 뭐 이렇게 다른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서 이거 참 염려스러운 일들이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뭐 원인이 있겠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건 지도자예요. 지도자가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이걸 하나로 묶고 나가느냐, 자꾸 편을 가르느냐, 이것에 따라서 편이 또 갈라질 수도 있고 편이 갈라진 게 하나로 묶어질 수도 있고, 이런 일들은 이게 먼저 오롯이 이것은 지도자의 몫이지 않습니까? 훌륭한 왕이 누구냐, 훌륭한 대통령이 누구냐, 그 사람은 딱 하나입니다. 탕평 정치를 하는 사람, 포용 정치를 하는 사람은 훌륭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꾸 편을 가른 사람은 어떤 경우 이거는 훌륭한 지도가 결코 될 수 없고 이거는 아주 하수입니다. 이건 하수예요. 그때는 시원할지 몰라도 역사를 보든지 뭐 현실을 보든지 이거는 뭐 계속 이거는 아주 뭐 연산군이 왕이 아닌 군이 된 것처럼 그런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오늘 주인공인 다윗이 그 당시나 지금 또 수천 년 지난 지금에도 다윗이 실수가 있고 살인이 있었고 또 간음이 있었고 큰 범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에서 혹은 우리 많은 후대들이 그래도 다윗 다윗 하는 이유가 뭐예요? 탕평 정치를 했다는 거예요. 포용 정치를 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아, 그래도 다윗이다. 좀 마음 그릇이 크다. 도량이 크다. 이런 데서 이 다윗이 존경을 받고 또 왕으로 존경을 받습니다. 이건 뭐 가정도 마찬가지죠. 아버지가 엄마가 어떤 뭐 자녀들 가운데 얘는 좋고 얘는 안 좋고, 여러분 뭐 엄마 아빠가 편해 보세요. 그 몇 안 되는 가족 가운데서도 엄마 아빠 존경 못 받습니다. 절대로 존경 못 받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엄마 아빠가 좀 애들이 뭐 성깔 있는 녀석도 있고 뭐 온유한 애도 있고 참 애들도 다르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떡하겠어요? 내 새끼인데, 내가 난 애들인데 다 그걸 끌어안고 가면은 다 그 자녀들이 알죠. 그래도 야, 우리 엄마 아빠 참 훌륭하시다라고 애들이 엄마 아빠를 존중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러분 우리나라가 정말 힘들 때입니다. 왜 그럴까? 저는 이제 기도하면서 혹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면서 겸손케 하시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언론이나 여행이나 여러 가지 뭐 자유가 거의 무제한이죠. 또 물질 나름대로 주셨습니다. 밥 못 먹고 굶어 죽는 사람 뭐 0.001%도 안 될 거예요. 거의 다 먹을 거 있고 뭐 냉장고마다 다 뭐 이거저거 쌓여 있습니다. 문화, 오늘 우리 같이 문화생활 즐기는 나라 거의 없어요. 여러분 또 뭐 여행도 하죠. 뭐 이런 거 저런 거 엄청나게 많아요. 이런 주신 모든 것들이 대부분 어떻게 쓰나요? 쾌락을 위해 쓰여요. 탐욕을 위해 쓰여요. 하나님 위해 쓰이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래도 우리에게 경각심을 주시기 위해서 이런 고난을 주시면서 겸손하게 하시고, 주신 분도 하나님이신데 또 뭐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우리가 정말 깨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주신 복이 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정말 어려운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침 우리 기도할 때 나라 위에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고 우리 지도자들이 다윗 같은 그러한 좀 넓은 그릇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분열된 우리 백성들의 마음이 좀 하나님 안에 하나 되게 해주세요. 최소 교회만이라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해주세요. 우리 가정이, 우리 또 교회가, 우리 일터가, 우리 친구들이 서로서로 우리 또 순모임이 하나 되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 간절히 기도해서 정말 더 큰 어려움 없이 우리가 또 위기를 오히려 기도하는 기회로, 겸손의 기회로 삼아가서 또 다시 한번 바르게 서는 우리 가정, 교회, 나라 되도록 정말 간절히 기도하시는 이 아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